할렐루야. 한 사람을 훈련시키기 와서 제가 예, 백 명, 백 명 다 한 거 아니더라고. 내가 보니까 거기에 꼭 필요한 한두 사람이 불을 붙이더라고요. 믿습니까? 네, 그 사람은 평생 동안 여기다 이제 뿌리를 박고 있어요. 우리 이제 최권사님 같은 분. 할렐루야. 예, 박수 할렐루야. 아, 그래 내가 전주에 온 보람이 있더라고. 예? 박다니엘 목사님 막 눈물로 기도 많이 하신 것 같더라고 내가 보니까. 할렐루야. 어, 그런데 이제 뭐 여기 와서 좀 실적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하나님 지난번에서 네 명을 불러주시겠어요. 할렐루야. 어, 그래서 네 명이 와서 이렇게 전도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예, 하나님은 이제 이, 이, 에, 놀라운 기적을 햇빛 에, 교회와 여기 수양관 여기를 하나님께서 쓰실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기는 이제 매일 기도를 하잖아요. 기도를 하는 교회를 써요 하나님께서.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기도 안 하면 꽝이고 기도하면 역사가 일어나고 그래요. 아멘. 여러분 능력은 하나님 주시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막 별 사람들이 다 와. 우중 잡종 다 우중 떼중이 다 와. 그 중에서 하나님이 딱 선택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사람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제 우리 최권사님 같은 경우는 산전수전을 다 겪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뭐 주의 종 이상, 이상으로 모든 것이 준비가 돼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아, 이게 기도할 수도 있고 이해도 하고, 어, 그런 이제 처음 오신 분들은 이제 저런 분들이 다 까둘거리면은 그냥 따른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네.
아, 그래서 이제 참 귀한 교회라 생각을 했습니다. 어, 어쨌든 예, 이제 이게 제가 이제 잠깐 잠깐 이게 보여준 거는 예, 이게 예, 우리가 이제 좋은 날만 나와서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빗속에서도 교회를 붙이고, 어, 이분이 교회를 나왔더라고요. 어, 내가 이분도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청년대 다닌다 안 다녀 안 다니고 그 일산에서 그 뭐냐 애기들 맛떡 떡볶이인가 어, 그, 그거 하더라고. 그거 물어보니까 몇 년 동안 그러니까 칠십칠 년 동안 나이 그때 내 나이 비슷한 분이야 이분이. 그리고 나는 이제 주의 종으로 왔지만 이분은 떡, 이 떡볶이 장사를 하고 있더라고. 어, 어쨌든 <laughs> 뭘 하든 간에 따라합시다. 오른손 해주세요. 사명!
사명!
그게 사명!
사명!
사명을 받으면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은 써요. 사명이 끝나면 데려가 버려요. 사명이 있으면 끝까지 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명에 사는 거예요. 사명에. 따라합시다. 사명에 삽니다.
사명에 삽니다.
요거 하나 깨달으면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의 사명을, 예수를 향한 사명으로 산다.
아멘.
이거 하나 깨달으면 다 끝나는 거예요.
아멘.
맞지요? 이에스 목사님은 워십을 워낙 세게 잘해보니까 할렐루야.
아멘.
뭐 시원찮은 사람 오십 가가지고 그 얘기 듣고 내가 감동을 받는데 막 오십 팀이 여러 팀이 왔더란 거예요. 그래서 그냥 뭔 곡인지 모르겠는데 막 빠른 곡이 그걸 다 맞췄다 해버리니까 싹 잡아버리잖아요. 그 영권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거기에 대한 성령의 흐름이 흐름. 그러니까 그 물줄기를 딱 잡으면 되는 거거든요. 이 전도도 마찬가지요. 예, 여러분이 전도에 이게 하다 보면 딱 잡힐 때가 있어. 우리 기도하면 기도줄이 선다고 그러잖아요. 아멘.
아멘.
전도 많이 하면은 전도줄이 서버려요. 어, 자유자재로 가서 딱 하게 돼버린단 말이에요. 여기서는 이제 이수교성 같은 경우는 저보다 더 능력을 행해버려요. 할렐루야.
아멘.
내가, 내가 겁을, 겁이 나더라고요. 어, 아랫사람이 더 뭐, 워낙 세게 나와보니까.
아멘.
<laughs> 이번에 그 내가 저 저녁에 보여줄게요. 세상에 그 영도암이라고 저 제주도 가면 혹시 아실지 모르겠네요. 그 바위, 바위로 된 그 바닷가가 쫙 있어요. 그 바다 그, 그 꼭대기 올라가가지고 <laughs> 영도암 중턱 좀 올라가다가 저쪽에 수학여행 아이들이 길가 이렇게 바다 안에 있고 그 애들은 이제 저 밖에 한 오십, 한 육십, 칠십 명 떨어져, 한 백 미터 정도 떨어졌는데 거기가 영접기도를 딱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람을 타고 이 목소리가 그 아이들까지 귀에까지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막 손들, 손을 흔들면서 영접기도를 한 거 아닙니까? 세례 요한이 마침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네.
회개하라! 이 독사의 새끼들아. 어, 세례 요한이 그랬잖아요. 마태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말을 안 들었으면 처먹었으면은, 응? 회개하라 독사 새끼들라고 얘기했겠습니까? 이게 전도, 세례 요한 전도법이에요, 그게. 그냥 지금은 그렇게 그냥 맞아 죽어. 그렇게 한 게 아니고 따라합시다. 어느 교회 나가세요?
어느 교회 나가세요?
다닌가 안 다닌가 이걸 확인해보란 말이에요. 안 다닌 사람에게 바로 말씀을 던지는 거예요.
아멘.
그 말씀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이거 하나 찾는데 삼십 년 걸렸어요.
아멘.
그러니까 이 말씀 하나 가지고 시장님도, 의장님도, 어린 아이들도, 학생도, 노인도, 사장님도, 노인의 회장님도 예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복음을 전하잖아요.
아멘.
이게 말씀을 한 전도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가족센터에서 하고 있어요, 지금.
아멘.
아멘.
제주도에 갔는데요. 목사님들 요즘 뭐 무슨 전도가 돼요? 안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니 목사님 왜 안 됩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삼십 번을 읽으면 입이 열리죠?
아멘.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는 권세를
주시고
하나님의 자는 권세를 가지고 이 복음을 증거하는 거야.
아멘.
왜 이 종이 막 열, 열을 내겠습니까?
이 복음을 듣지 않으면 지옥행 열차 타고 간 거예요. 어느 땐가 그 열차가 종착역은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생명석을 탄 그 구원 열차를 사람들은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아멘.
천국과 지옥이 우리 앞에 지금 펼쳐져 있는 거예요. 얼마나 당박합니까 지금요? 지옥으로 가느냐 천국으로 가느냐. 삶과 죽음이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거예요. 예수를 선택한 사람은 영원한 천국이 보장됩니다. 믿습니까?
아멘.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우리를 사명을 주고 보내주신 거예요.
아멘.
부족하지만 이 종이 가서 전도가 안 된다고 하는 그 많은 사람들에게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지금도 전도가 되어 있고, 통풍이 불었더니 메추라기 떼가 날라오듯이 성령의 발을 불어버리면 햇빛교회 이 자리에 삼 부 사 부가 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멘.
꿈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꿈이 있는 백성은 하나님의 그 사람을 써주시는 거예요.
아멘.
왜 이 종이 아무라고 써가면서 이렇게 얘기하겠습니까? 가만가만 얘기하면 말을 안 들어. 뭔가 하나씩 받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이 지금 뜨거운 장마 빛 속에서 우리가 이 복음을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많은 대한민국의 육만 교회가 있지만은 오늘 전주에 있는 햇빛교회를 왜 왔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단 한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에게는 권세를 주십니다.
아멘.
이예수도 목사님이 전주 수목회 그 개척할 때 이십사, 오 년 전에 그때 집사님에서 오십도 하고 그때 전도왕이잖아요. 거기 오백 명을 한 학기 동안에 내가 가서 그때 훈련을 시켰는데 오백 명을 전도해버렸잖아요.
아멘.
그게 오백 명. 그때 내 친구인 이계하 목사님이 그 부목사였어. 그분이 나한테 얘기하더라고. 이예수 목사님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아멘.
쫀쫀하게 보면 안 돼. 성령의 사람이라니까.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그러니까 막 몸을 사리지 않고 복음을 위해서는 앞장서서 나가서 하는 거예요. 현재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이 뜨거운 날씨에 여기로 오시잖아요. 아멘. 목사님 가만가만 얘기하시고 목이 열받고 얘기하시니까 가만가만 얘기하면 안 들어. 자장가지 자고 가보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귀한 분들이에요. 하나님이 이 시간 보내주신 분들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나는 팍팍 내가 하나님 주신 은사와 그 많은 은사를 하나님께서 저에게 많이 주셨어요. 어릴 적에도 막 직방으로 방언이 터져버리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그 사람 모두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귀신, 악한 영들, 더러운 질병들이 빠져나가 버린 거예요. 성령이 임해버리면. 오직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내가 권능을 받고, 여러분도 권능이잖아요.
아멘.
권능. 예수님의 권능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호성 교수는 말씀의 권능을 받으신 분이에요. 아멘!
네.
그렇게 쉽게 성경 전체를 이렇게 한 시간에 해준 사람이 거의 없어요. 은혜 받았지요?
네. 아멘.
그걸 또 풀어가지고 또 아, 신구약을 또 아주 해박하게 하시는 우리 김동일 목사님, 세계에서 가장 설교를 잘하셔. 나 그냥 빈말이 아니야. 왜냐, 하나님 마음에 쏙 맞는 얘기만 하더라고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생명이야.
은퇴하고 나서 칠십삼 세 되신 어린이 이렇게 가족쇼 또 와가지고 어, 이 어린애들하고 같이 다니면서 예, 끝까지 복음을 전하잖아요. 한 번도 성질 낸 적이 없어. 항상 와서 내가 놀라면서 <laughs> 냉전 소양만 갔잖아요. 근데 새벽에 일어나서 그 원장님이 막 그 저 설거지하고 밥을 했는데 거기 가서 막 그 영하 한 영하 한, 한 십오, 육도 됐을까 일월 달에 그 앞치마 입고 와서 거기 쫙 도와주는 거요. 어느 은퇴 목사님이 그런 분이 있어. 그러니까 막 그 원장님이 너무 좋아하시. 할렐루야!
아멘.
그렇죠. 얼마나 감사하잖아요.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아멘.
하면 됩니다. 해봅시다. 마지막 영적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보낸 복된 사람들입니다. 자, 오른손 올리세요. 할렐루야! 약간 손을 이렇게 약간 부드럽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손을 딱 얹거든요. 자, 따라합시다. 사랑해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아멘 하면 구원받은 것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이름을 알아야 가서 기도를 해주잖아요. 바로 성이 김씨시요? 아니 박씨는? 아니요, 박씨인데요. 바로 자기 생각 없습니다. 이거 할렐루야.
아멘.
영 점 삼 초가 지나면 안 해버려요. 영 점 삼 초 타이밍을 맞춰야 돼. 박 누구세요? 수돌 천구백 몇 년생이요? 오, 육 년 몇 월 며칠 사월 사일 음력이 양력인데요. 아, 신생이시네요. 그리고 다음 제가 좋은 일일 때 문자 한번 보내드릴게요. 핸드폰이 공이공이 몇이요? 공이공에 이오사칠에 사삼육칠 바로 나와버려요.
어느 아파트 사세요? 현대 아파트입니다. 몇 동 몇 호? 바로 몇 동 몇 호 나오고. 이게 일 분 삼십 초 안에 돼버려요. 그리고 새끼도장 걸고 주일날 오기로 도장 찍고 사인, 나도 사인 받고 복사 코팅까지. 그리고 사랑합니다 안아주는데 삼 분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교표도 붙이고 기념사진 딱 찍고는 오 분 안에 되는 거예요. 초능력이에요. 초능력. 한 일 년, 이 년 아니 양준호 목사님이 크리스마스 날 그분을 전도하기 위해서 과일집에 가가지고 사과를 백 박스를 팔아줬대요. 그러니까 영접기도를 하려는데 안 되더라는 거예요. 내가 그 주에 거기를 집회를 갔어. 그래서 그 여사장님을 막 봤어요. 딱 가가지고 이렇게 인사를 했어요. 우리 여사장님께서 이 지역사회에 덕을 많이 세우셨다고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여사장님을 오늘 축복해 줄 텐데 이 축복기도를 한번 받으세요. 아, 받, 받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바로 받는다. 바로 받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머리에 손 얹고 축복을 해버렸어요. 그게 삼 분 안에 끝내버렸어요. 칠 년 동안 찾아가도 안 했던 한 영혼이 삼 분 안에 예수를 영접하고 그 영혼이 구원의 박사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다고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 이방인들이 믿고 기뻐하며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사람을 여러분 손에 붙여주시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복음을 증거하다가 강가에 기도처를 찾다가 강가를 지나가는데 여인들이 수다를 떨고 있었어요. 그 여인들 가운데 루디아라고 한 여인이 성령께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전에 그의 마음을 열어줬다 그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 앉아 오시는 것도 주님이 내가 너를 부르지 아니하면 이 자리에 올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불러서 오늘 햇빛교회 이 자리에 왔다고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두 손 들고 한 삼 분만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전도 나갈 때 공중권세를 때는 악의 영들을 예수님으로 묶어버려야 돼요. 두 번째는 예비된 영혼을 만나게 해달라고 루디아 같은 여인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세 번째는 그 영혼이 올 수 있도록 환경을 열어달라고, 그리고 우리가 주일날 이 영혼이 올 수 있도록 환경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시면은 그분들이 하나님께서 예비된 영혼, 하나님의 타이밍이 딱 됐을 때 다 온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주여 삼창하고 한 이, 삼 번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